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여러분 이후에 바로 토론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유한국당 원내대표 나경원입니다. 토론을 빨리 하시기를 원하시는데 아마 이렇게 또 저한테 인사말을 시키는 것은 이 자사고 정책에 대해서 결국은 제가 안 해도 되는데요. 잠깐 설명을 하고 우리가 같이 토론하는 것이 할까요? 네, 고맙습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마 오늘 어머님들께서 오신 것은 자사고 정책이 어떻게 되느냐에 대한 이야기일 것입니다. 저희가 여기에 대해서 지금 이제 헌법재판소의 결정으로 인해서 자사고가 폐지되지 않을 수 있는 길은 마련했는데 지금 최근에 교육청에서 점수를 올림으로써 사실상 또다시 자사고 폐지를 압박하는 거 잘 아실 겁니다. 사실 지금 저희에게 토론 왜 안 하고 축사만 듣느냐 이렇게 비판들 하시는 목소리 제가 일부 들었는데요. 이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저희 당 보고 민주당에서 자꾸 우리 보고 극우다 이야기합니다. 저는요, 우파와 좌파의 핵심 차이는 무엇일까요? 한쪽은 자율성과 다양성을 강조하는 가치를 가지고 있고요. 한쪽은 획일성과 평등성을 강조합니다. 그래서 저희 당은 우파 정당이고 민주당은 좌파 정당입니다. 그래서 민주당은 그 생각에 따라 그런 교육 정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대한민국이 성장하는 것, 대한민국이 이만큼 된 것은 교육 정책의 문제뿐만 아니라 결국 대한민국의 모든 분야에서 자율성과 다양성을 확보했기 때문입니다. 저희는 그런 의미에서 자사고는 자율성과 다양성을 그나마 조금이라도 보여주는 교육정책이다. 그래서 굉장히 소중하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 정부의 정책은 거꾸로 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 교육청이 일방적으로 자사고 폐지를 추진할 때 입법적으로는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없는지 저희가 지금 검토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의 아이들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앞으로 대한민국의 교육이 어느 쪽으로 가느냐, 여러분들의 아이들을 위해서 여기에 오셔서 투쟁하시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함께 대한민국의 교육, 대한민국의 미래를 고민해 주십시오. 대한민국이 과연 어느 방향으로 가는 것이 맞는지 고민해 주십시오.
저는 더 이상 그래서 와주신 데에 대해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희 당이 생각하는 교육 정책에 대해서 같이 논의하고 토론할 기회가 있으면 언제든지 또다시 해보겠습니다. 오늘 자사고 폐지 이 한 개의 문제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미래의 교육에 대해서 어머님들께서 같이 고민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다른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일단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폐지를 입법적으로 막을 수 있는 부분이 있는지 검토하겠습니다. 모쪼록 의미 있는 토론회가 되시길 바라고요. 어머님들께서 원하시면 언제든지 교육정책 대토론회를 또 저희가 정말 그냥 의원들과 이렇게 우리가 타운 홀 미팅처럼 토론회를 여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훌륭하신 교수님들의 의견을 듣는 것도 중요하지만 결국 현장에서 입법을 하는 사람들은 저희 의원들입니다. 우리 교육위원들 전부와 우리 어머님들과 토론을 하는 기회를 마련하고자 한다면 저희 같이 하겠습니다. 저도 붙여주신다면 저도 함께 하겠습니다. 앞으로 자유한국당은 현장의 목소리를 반영해서 대한민국의 미래를 우리 어머님께 호소합니다. 저희 다 엄마들 아닙니까? 엄마 정치인입니다. 저도. 저는 정치하는 딱 하나의 이유가 그겁니다. 우리 흔히 이런 얘기가 있어요. 정치꾼은 다음 선거만 생각하고 정치인은 다음 세대를 생각한다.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이것이 엄마의 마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다음 세대를 위해서 함께 고민하는 정말 토론회장 앞으로도 계속 같이 갔으면 좋겠습니다. 어머님들 힘내시고요. 저희 함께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나경원 원내대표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그럼 본격적인 토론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